네, 저는 일오삼 공간 일오삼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현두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계기라고 하면 제 고향이었고, 예, 더 나아가자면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었고, 그 좋아하는 일을 제 고향에서 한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, 예, 매력이 있어서, 그죠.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다 힘들, <laughs> 너무 힘들죠. 코로나라는 게 저희는 손님층이 거의 다 외부 손님이라서, 어, 외부 손님의 비중이 많은 날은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단계가 하향되고 이런 거는 문제가 되지 않고 한 일 년 넘어가니까 초창기 때나 뭐 중, 중하반기까지 괜찮아요. 일 년 넘어서부터 오히려 더 그 외부인들이 이렇게 여행이라든지 다니시는 걸 많이 자제하시는 것 같아요. 사실 코로나가 좀 빨리 종식돼서 우리 아이들도 일상으로 빨리 좀 복귀했으면 좋겠고, 저도 카페도 제 주위의 사람들도 좀 이웃들도 빨리 정상 궤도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어. 아이들도 벌써 뭐, 뭐 등교나 방학이나 또는 뭐 이런 거 통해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제재받고 가는 날도 별로 없고 친구 보는 날도 별로 없고 막 이렇게 갈 수 있는 데도 없다 보니까 좀 아이들한테도 미안하더라고요. 예.